오늘 세븐나이츠 신화정수 일곱 개만 있으면요, 신화각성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들어가지고 같이 한번 만들려고 왔습니다. 어떻게 만드냐? 바로 이 캐릭터 아랑이라는 캐릭터가 여러분 진짜 만들기 쉽다고 합니다. 같이 한번 만들어볼까요? 신화각성? 이런 식으로 시청자분들께서 댓글로 알려주셔가지고요, 그때부터 알게 되었거든요. 아랑 여러분 신캐 나왔을 때 무료로 주지 않았나요? 그쵸? 그래가지고 제가 선물함에 있는 거 레벨 사십까지 만들었는데 무려 여러분 각성의 조각도 일곱 개가 들더라고요.
다른 세상이 열릴
나 이런 캐릭터 처음 봤어.
것이.
각성의 조각 일곱 개로 각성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신화각성 떴습니다. 한번 눌러볼게요. 진짜 신화정수가 일곱 개로 만들 수 있는지.
백성들을 돕는 것,
와, <laughs> 이로써 여러분 히바의 신화각성 네 번째 캐릭터가 아랑이네요. 그런데 여러분 제가 궁금한 점이 왜 이렇게 싸요? 왜 일곱 개로 만들 수 있는 거야? 무려 일곱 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갑시다. 와, 진짜 개꿀이잖아.
백성들을 돕는 것, 그것이 도사가 할 일이지.
와, 일곱 개로 만들었습니다. 신화각성 개꿀? 더군다나 여러분 아랑 여러분 성우가 이누야샤 아시죠? 이누야샤랑 남도일 성우분이 하셨더라고요. 강수진님이라고 들었는데 진짜 맞나 좀 들어봅시다.
백성들을 돕는 것, 그것이 도사가 할 일이지.
그쵸? 하여튼 이렇게 오늘 신화정수 일곱 개로 아랑 신화각성을 같이 만들어봤고요. 다음 여러분 신화각성 캐릭터 누구인가요?